가을 장마가 끝나고 찾아온 오름수위. 충북 제천 오미저수지에서 오름수위 계곡지 낚시를 준비한 고승원.
오늘은 충북 제천에 있는 오미 저수지에서 가을로 넘어가기 전에 오름수위 특수를 볼 수 있는 아주 쫄깃쫄깃한 그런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가 세기로 유명한 계곡형 저수지인 오미저수지.
오늘은 충북 제천에 있는 오미 저수지를 찾아왔습니다. 이 오미 저수지 같은 경우에는 제천분들은 이제 오미 저수지라고 부르기도 하시고, 제방권 라인으로 행정상으로는 이제 원주로 속하기 때문에 원주분들은 황둔지라고 부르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이곳 같은 경우 이제 원체 터가 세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낚시를 진행을 해도 입질을 한번 볼까 말까 하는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사악한 저수지죠. 뭐 이런 곳에서 오늘 하루 낚시를 즐기려고 찾아왔는데, 이곳을 찾아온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저수지권이나 뭐 수로 이제 강 이런 데가 조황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뭐 작은 나오는 곳은 이제 사이즈가 작고 또 안 나오는 곳은 또 되게 안 나오기 때문에 뭐 기왕 <laughs> 고기를 못 잡을 것 같으면 그래도 변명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아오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곳을 찾아왔는데, 오미지 같은 경우에 지금 찾아와서 보니까 상황은 좋습니다. 하루에 한 10cm 정도 물이 지금 올라오는 것 같고요. 나름 터가 센 저수지에 오름수위다 보니까 분명히 한 번쯤은 입질을 주지 않을까 하는 오늘 기대를 가지고 하루 낚시를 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기대만 항상 합니다. 나와야 되는데, 아, 날씨 안 좋다.
서둘러 붕어를 만날 준비를 해보는 고승원.
아, 제가 지금까지 한 4일 정도 답사를 좀 <laughs> 돌아다니고 있었거든요. 차량 답사를 좀 많이 돌아다녔는데, 서산권 같은 경우에는 고기가 좀 비추지만 모기가 좀 많이 심하고, 그리고 이제 춘천에는 한 2년 정도 물이 빠졌다가 다시 채워졌는데 좀 기대를 하고 찾아갔더니 이제 사이즈가 좀 너무 작고, 그래서 이제 장치미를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찾아왔거든요. 근데 장치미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만수가 돼서 뻘물이 져서 낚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이 오미지를 이제 찾아왔는데 <clears throat> 장치미하고 오미지하고 거리 차이가 얼마 안 나는데 이미 장치미 같은 경우에는 만수가 됐고 오미지는 지금 하루에 한 10에서 15cm 정도 이렇게 물이 차올라오는 상황이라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봤을 때는 물이 저렇게 한 번에 빨리 찬 곳은 뻘물이 가라앉으면 또 조황이 좋아지는데, 이렇게 천천히 아무리 터가 센 곳이라도 이렇게 물이 천천히 하루에 한 15cm 정도 이렇게 천천히 차는 곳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번씩은 또 입질을 한 번씩은 해주는 곳이라서 뭐 어차피 제가 아까 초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고기를 혹시 못 잡더라도 못 잡을 만한 그런 저수지를 찾아와서 하루 낚시를 즐기는 거라고 변명거리를 <laughs> 만들려고 이곳에 앉게 된 겁니다. 그래도 약간의 기대는 돼요. 뭐 진짜로 물이 차고 지금 수온도 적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오미지가 한 번에 입질을 줄 거라고 <laughs> 진짜로 믿습니다. 와, 바람 분다, 바람 불어.
수위가 오르면서 형성된 포인트에 정성스럽게 찌를 세워두고 붕어를 유혹할 집어제와 미끼를 준비해본다.
계곡형 저수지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집어를 상당히, 그러니까 안 하는 편이에요. 안 하는 편인데, 그래도 지금 같은 시기, 이제 물이 조금씩 차오르는 시기에는 붕어들도 한 번씩 올라붙기 때문에 그런 붕어의 발목을 잡기 위해서는 아주 조금이라도 소량의 이제 뭐 많이는 아니라도 조금의 집어를 조금 진행을 해놓고, 그리고 이제 밤에 진짜로 어떻게 보면 옛날식이죠. 미끼 넣어놓고 아침까지 입질할 때까지 <laughs> 건들지 않고 그냥 꾸준하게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 낚시 컨셉은 한 마리 보기, 집어넣어 놓고 일명 기다리는 낚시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바람, 아, 꼭 집어하려 그러면 바람 불어. 사실 뭐 평상시 같은 경우에는 어분 200, 보리 200, 그리고 이제 곡물 200, 물 딱 200cc 넣으면 맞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 반으로 줄였습니다. 어분 100, 곡물 100, 보리 100 해가지고 딱 한 번씩만, 딱 한 번씩만 진짜 붕어가 지나다닐 수 있는 길목에다가 던져 놓고, 그리고 딱 발을 잡아서 오늘 하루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150만 넣자.
오늘은 총 15대의 대편성을 진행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수심을 제가 이제 저기 처음에 왔을 때 제 좌측 중류부터 요 고뿌리까지 찍어 보니까 대략 수심이 한 1m 20권으로 거의 동일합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오미지 이 저수율로 따지면은 거의 바닥이지 않을까, 맨바닥인 것 같아요. 거의 바닥권인 것 같습니다. 뭐 턱자리가 아니라 바닥권인 것 같고요. 아까도 제가 이제 얘기했지만 이 오미지 같은 경우에 이제 터가 원체 세다 보니까 지금 저녁 5시 전에 집어를 다 진행을 해놓고 5시부터, 날이 훤한 5시부터 미끼를 껴놓고 이제 기다리는 낚시를 진행을 해서 오늘 진짜로 간만에 한방 낚시, 지대로 된 한방 낚시, 뭐 진짜 미끼를 무엇인가 건들지 않는 이상에는 미끼 회수도 없고 미끼 교체도 없습니다. 오늘 오로지 기다리는 낚시 해서 꼭 한 마리 잡아봤으면 좋겠어요. 일단 상황은 좋으니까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도착을 해서 제가 이 지금 바늘 목줄 쓰는 게 2호줄이거든요. 근데 뭐 여기가 원체 이제 뭐 한 마리 나오면 덩어리가 나오다 보니까 바늘 목줄도 2.5호. 오늘 채미질도 만약에 입질했다. 채미질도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아, 고기 잡기 전에 혼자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와, 나올 것 같아 분위기는. 아, 좋다.
붕어를 만나기가 쉽지 않은 곳이긴 하지만 입질을 해주는 녀석들의 사이즈가 워낙 좋은 한방터이기에 만반의 준비를 해온 고승원. 과연 만족할 만한 결실을 맺을 수 있을지.
오늘 미끼 같은 경우에는 글루텐하고 옥수수하고 지렁이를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게 더 잘 먹힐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주는 일단은 옥수수를 사용을 하고 글루텐하고 지렁이 같은 경우에는 한 2대 정도씩 넣어놓고 오늘 미끼 반응을 보고 그 미끼를 사용을 하는 걸로 사용을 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잘 돼야 되는데. 아, 나 오늘 진짜 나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 건데. 야, 브레이크 타임이 끝났으니까 이제 영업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케미 끼고 밤낚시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쨌든 지금은 물색이 좀 맑다 보니까 밤낚시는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시기적으로는 초저녁 낚시가 조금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마 입질이 들어오면 초저녁에 조금 들어올 것 같아요. 그 시간에 안 나오면 아주 늦은 새벽 시간, 동트기 바로 전에 그때 나올 것 같습니다. 케미 끼고 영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 붕어야, 한번 좋은 손님 한번 와주세요.
글루텐과 옥수수, 지렁이 미끼로 오미지 붕어를 유혹하기 위한 본격적인 낚시가 시작됐다.
아까 오후에 도착을 해가지고 제가 한 12시쯤에 도착해서 저쪽 고뿌리부터 요 고뿌리까지 제가 낚싯대를 들고 전체적으로 수심을 찍어봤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수심이 완만해요. 완만하고 지금 이제 좌측이나 우측이나 지금 수심이 한 1m 한 30권, 그리고 60대를 좀 정면으로 좀 길게 치면 아무래도 조금 깊지 않을까 싶었는데 60대도 지금 이제 정면으로 치면 1m 한 40권 정도, 그러니까 10cm에서 15cm 정도는 차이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연안으로 들어오면서 이 앞에가 보이기 때문에 수심이 되게 얕다고 생각을 했는데 연안으로 들어오면서도 한 1m권, 1m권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 60대에서 한 7m 정도, 한 5m 정도 앞으로만 가면 이렇게 한 턱이 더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본바닥인 것 같고, 그 본바닥까지 제가 봤을 때는 물이 빠졌다가 이게 수위가 천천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 늦장마로 한 4일 전부터 지금 계속 비가 내리면서 배수는 안 하고 지금 이제 물이 천천히 부는 그런 상황이라서 이 계곡지 특성상 애들이 이렇게 한 번씩은 회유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 자체는 뻘바닥인데 이 뻘이 여름 내내 햇빛을 얼마나 먹었는지 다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뻘이 아니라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이렇게 점토처럼 이렇게 좀 딱딱한 바닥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뭐 바닥 상황도 좋고, 이 오미지가 여름에 그러니까 오미지 같은 경우에 낚시하신 분들이 대부분 아시는 게 오미지는 진짜 청태가 너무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낚시 하시는 분들은 진짜로 이 오미지에서 낚시하기가 좋은 여건은 아닌데 지금 청태도 없고 물은 오름수위에 붕어들 라이징도 간간히 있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저수지 중하류권에서 수중 둔턱을 공략하는 고승원. 날이 어두워지고 녀석들의 움직임이 시작되기만을 차분하게 기다려본다.
해지니까 날씨가 추워지네. 아, 확실히 이제 가을로 더 들어가긴 들어가나 보네. 아, 좋다. 분위기도 좋고 날씨도 좋고.
천천히 수위가 오르고 있는 오미 저수지에 서서히 어둠이 깔리기 시작했다. 아직까지 별다른 입질 없이 차가워진 밤기온이 주위를 감싸고 어둠만 깊어가는데 그때 첫 번째 입질이 포착됐다.
배스 같아. 아, 배스 같아. 와, 붕어다. 발갱이? 아, 발갱이. 야, 오.
올라온 녀석은 작은 발갱이.
야, 오. 알았어. 아우. 와, 물 많이 찼다. 와. 어휴. 첫수가 발갱입니다, 발갱이. 와. 아. 야. <laughs> 원래 나오면, 진짜 화난다. <laughs> 야. 사실 이제 해 지고 나서 한 8시, 9시? 그쯤에 이제 입질을 한번 받고 좀 전에 좌측 때도 입질 한번 받았거든요. 근데 붕어다운 입질이 아니라 조금 서두르는 입질. 그리고 나서 요거는 진짜 찌를 몸통까지 넣었습니다. 몸통까지. 아, 챘는데 사실 조금 작다고 생각을 했는데 발갱이네요. 오, 일단 놔주자. 일단 놔주고. 하, 이거 제가 봤을 때 초저녁에 아까 한 10시 좀 넘으면 입질 들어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시간이 10시가 약간 넘었거든요. 이제 조금 더 집중해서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차피 오늘 나름 긴장을 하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기회는 주지 않을까. 오, 일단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와, 아쉽다. 야, 이런 사이즈가 나와. 와, 이런 사이즈, 이 발갱이가 나와.
입질 한번 받기 어렵다는 이곳에서 찌를 올려준 녀석이 하필이면 붕어가 아니라니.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다시 한번 집중해서 낚시를 이어가 보는데 이번엔 찌를 끌고 들어가는 입질.
어? 빠졌어. 여기 있다. 야, 발갱이 또 발갱이가 덤벼. 아, 이제 자대에 물 올라온다. 발판에. 아, 야. 오.
이번엔 더 작은 발갱이가 올라왔다. 실망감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고승원.
<coughs> 아, 찌가 쑥 사라지길래 채유질을 했더니, 야, 저런 발갱이, 왜 발갱이 새끼들이 자꾸 이렇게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 아, 작은 발갱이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아, 비 오고 나서 지금 안개는 조금 거치는 것 같은데 조금 더 낚시에 집중해서 붕어 얼굴 봤으면 좋겠습니다. 와, 미치겠다. 야, 이게 대박인데?
또다시 찾아온 입질.
와, 이게 또 뭐냐? 와, 발갱이, 와.
하지만 이번에도 기다리는 붕어는 오지 않고 손님 고기, 발갱이만 얼굴을 보여준다.
와, 발갱이 새끼가 계속 나오네. 지금 또 발갱이 작은 거 한 마리 또 나왔거든요. 아, 야.
이제 비는 조금 그친 것 같은데 바람이 조금 불어서 좀 춥긴 하거든요. 그래도 물속은 활성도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바지갱이 또 나와서 좋습니다. 일단 요거 놔주고 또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와.
예보에 없는 비까지 오락가락하면서 점점 수온까지 차가워지는 상황. 그다지 좋은 여건은 아닌 것 같다.
지금 새벽에 계속 비가 오면서 지금 수온이 조금 많이 차가워졌어요. 이렇게 되면은 냉수대가 조금 형성이 돼서 어쨌든 간에 이 계절로 따지면은 아직은 늦여름이긴 한데 이렇게 또 찬물이 또 유입이 되면 붕어들이 활성도가 조금 죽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비가 어느 정도 그치고 나서 이제 가을 햇살이 좀 비치면 이제 그때부터 또 이제 본격적으로 붕어들이 먹이 활동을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지금은 좀 비 내리는 게 오늘 낚시하는 데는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만져보면 물이 차요. 지금 상당히 많이 차기 때문에 아, 참 낚시 한번 하기 힘드네. 저수지가 어느 정도 물이 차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비가 계속 내리다 보니까 아, 참 날씨 한번 짓궂네요. 날씨 한번 짓궂죠.
아쉽기만 한 밤 시간이 지나가고 아침이 찾아온 저수지. 많은 양의 비로 차가워진 수온에 붕어들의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미련이 남은 꾼은 지만 바라보는데 오늘은 이쯤에서 대를 걷어야만 할 것 같다.
올해 6월부터 8월까지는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안 좋은 계절이었던 것 같아요. 뭐 출조할 때마다 붕어 얼굴도 사실 뭐 많이 못 봤고, 그리고 올해 날씨도 상당히 많이 더웠고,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조금 어려운 데 가서 귀한 고기가 잘 안 나오니까 어려운 데 가서 이제 큰 붕어 한번 보자 생각해서 이곳을 도전을 했었는데, 어제 처음에 도착을 했을 때는 상당히 여건하고 상황은 좋았습니다. 뭐 오름수위에다가 붕어 라이징도 많았고, 그래서 이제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하고 대를 깔았는데 갑자기 새벽에 예보에도 없던 그 비가 내려가지고 수온을 좀 떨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본류권에 있던 붕어들이 이 오름수위이니까 당연히 연안을 타고 돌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 많은 비로 인해서 수온이 좀 떨어지면서 회유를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 방송 나가고 나서는 이제 상당히 좋은 계절이에요. 뭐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출조를 감행하시게 되면 빈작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붕어 얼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들이 많이, 많이 있는 계절이니까 이제 출조하실 때 이제 방안에 조금 신경 쓰셔가지고 항상 안전 출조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도 이제 이렇게 물속에서 <laughs> 낚시하는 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쉽다.
피싱 TV.